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의 동생 전승배입니다.
형 김창경. 저희가 저번 달에 이제 2화 촬영을 했잖아요. 스타벅스랑 바다 이야기 둘 중에 이제 뭐가 좋냐 했는데 커뮤니티에서 이제 투표를 해주셨는데 스타벅스가 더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laughs> 네네네. 네네네. 아, 당연히 예상을 했던 내용이라서.
네. 바다 이야기도 괜찮았는데. <laughs> 근데 왜 마스크를 혼자서 뭐 코로나 <laughs> 걱정하고 있나?
좋은 인상을 위해서 시술을 좀 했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보니까 눈썹 문신을 이제 해가지고 이제 마스크를 부득이하게 하고 있는데 댓글에서 유진 과장님만 맨날 이쁘다고 하니까 자존심이 상했던 거야.
네, 시술. 네.
그래서 <laughs> 본인도
바로 병원 다녀왔습니다.
과장님 팬이 많아가지고.
네, 팬이 많이 생겨가지고 여기도 팬 좀 만들어 보려고 <laughs> 눈썹 문신을 했습니다.
또 이제 이뻐지려고
네, 네. 괜찮게 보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로 눈썹 잘 됐다라고 칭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좀, 네. <laughs> 눈썹 잘리는
<laughs> 그래서 오늘도 약간 신박한 주제, 최대한 저희가 재밌게 해보려고 재밌는 주제 두 개를 또 가져왔는데 첫 번째 주제 바로 가볼까요?
맞습니다. 아, 네, 바로 시작하시죠.
네. 첫 번째 주제는 뭐 어떤 거?
임대료 미납으로 하겠습니다.
임대료 미납되는 게 그나마 낫다.
그나마 낫다.
6개월 동안
둘 다 너무 극단적이지만 누수로 하겠습니다.
누수가 낫다. 너는?
야, 누수? 누수 진짜,
말이 안 돼.
아, 그래? 왜 말하는 거야?
누수, 와, 제가 누수 진짜 답도 없는데, 저는
<laughs> 답도 없어요.
아, 그래?
임대료 미납이죠. 선생님은?
난 누수. <laughs>
선생님, 잘 봐요. 건물을 내가 샀어. 진짜 내가 정말 좋은 마음으로 이 이쁜 건물을 운영을 하려고 딱 했어. 근데 선생님 그 영상 이번에 못 봤죠? 1층에 헬스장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여기 구멍이 뚫려가지고 저 그 폭포인 줄 알았어요.
아, 너무 극단적으로 하지 마. 왜 그래?
아, 지금 이게 이제 엄청 극단적인데?
아, 그래?
예, 예.
잘못 고른 것 같은데.
이거 잘못 골랐어.
<laughs> 과장님 최근에 봤던 누수 뭐 있었어요?
녹음실이었는데 통사옥 녹음실이었어요.
네. 통사옥? 네, 네.
네, 근데 안에 보시면 녹음실 같은 경우에는 기기들이 굉장히 비싸요. 3억, 10억 막 기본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누수가 일어나서 물건들이 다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인테리어를 새로 하셔서 들어왔기 때문에 인테리어 책임인지 임대인 책임인지 확인을 했으나 법원에서 나와서 어렵죠.
예, 예. 예, 예.
처리가 아무래도 임차인들은 계속 기다려야 되고 임대인은 월세가 깎여요.
그치, 아무래도 책임.
그런 거로 인해서 렌트프리도 줘야 되고 거기에다가 시공사한테 부탁해서 시공사 책임으로 넘겨야 되는데 시공사 측에서도 계속 미루니까 말라야지 해준다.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아, 아,
잠깐만 이렇게 보순해줄 수 있으나 일주일 기다려야 된다.
아, 그지.
한 달 기다려야 된다.
아,
그렇게 하다 보니까 3달이 지났습니다.
아.
이게 비 올 때는 심지어 그 누수 공사 못 해요.
공사 못하지.
못 돼요, 이게.
장마가 끝나야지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바르지도 방수제도 못 바르고 뭐 막지도 못하고 계속 하염없이 내 기계가 물에 젖는 거를 딱 멍하니 보고 있어야 돼. 주르르르르 이렇게. 아주 맹공격이네. <laughs>
내 생각에는 어찌됐든 간에 누수는 돈이면 되는 거잖아. 돈이면 된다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
네, 네. 일단 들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일단 들을게요.
아, 좀 남의 의견도 좀 들어봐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들을게요, 들을게요.
돈이면 된다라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그 기간 동안 임대료도 약간 깎아주거나 이제 못 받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비싸면 몇 천만 원 들여서 공사를 하고 나면 다시 운영이 되니까 감정 관계가 이렇게 막 상하진 않아. 근데 임대료가 밀린다. 임차인이 하나면 상관없는데 5명 있다. 근데 다 밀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다 가서 임대료 막 왜 밀리냐 이렇게 해야 되고 또 거기 또 사정 들어봐야 되고 이런 인간적인 관계가 있으니까 난 그런 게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거지. 누수는 감정적인 그게 없어. 나 혼자만 스트레스만 잠깐 받으면 되는데 커뮤니케이션상 난 그게 더 스트레스를 받는다.
성향의 문제인 것 같은데 받아들이는 예민도가 다른 건데, 저 같은 경우에도 임대료 미납 같은 경우에는 신뢰와 약속의 문제이기 때문에 6개월이나 이제 악성으로 임대료 미납이 된다는 거는 아무래도 매입한 입장으로서도 힘들 것 같고, 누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발생했는지 히스토리를 타고 들어가다 보면은 해결할 수 있는 분명한 방안이 있어요. 근데 오히려 사람이 그렇게 약속을 지키지 않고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이거에 더 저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그치, 그치. 약속을 깬 거잖아.
네.
누수는 어떻게 할 수 없어. 한 것도 아니고.
뭐 임차인이랑 협의해서 비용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도 있는 거고.
그치, 그치. 상황의 크기는 누수가 더 커질 수도 있지만 스트레스로 봤을 때는 나는 사람과의 관계가 난 더 그렇다 이거지.
네. 저 실제로 경험을 해봤잖아요. 누수를 막을 수 있다? 아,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 관리하는 건물이 한 27개 중에
아니, 총 32개 중에서 26개 정도가 물론 많이 센 건 아니지만 조금씩 문제들이 다 있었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누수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으면 한 번씩 문제가 생기잖아. 엔진 오일이 이제 샌다든가 이제 그런 것처럼 안고 가야 되는 문제지 않나. 건물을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과장님 생각은 어때요? <laughs> 네.
제 생각으로는 <laughs> 일단은 임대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계약서상에 적혀 있잖아요. 2기나 3기가 밀렸을 경우에는 내보낼 수도 있고 만기 전 퇴실로 해가지고 임차인을 새로 맞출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오히려 이제 보증금을 깎아서 임대료를 채운 다음에 내보내기가 쉽거든요.
3기가 밀리면. 그치, 그치.
어떻게 보면 누수보다는 소송만 하면 되는 거니까.
소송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물론 그걸 막기 위해서 일부는 이제 재소정 화해조서를 작성하긴 하지만 어쨌든 임대료 미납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도 뭐 경제 시황이 바뀔 때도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히려 임대인분들은 저는 스트레스가 안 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누수 같은 경우는 건물 자체의 하자인 거고 매도인이 팔았지만 매수인이 그걸 인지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받았다고 했을 때 건물의 하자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어디에 책임을 돌려야 될지에 대한 스트레스도 굉장히 클 거고, 그리고 시공사에 돌려야 되는 건지 아니면 담보 책임을 어디에다 돌려야 되는 건지, 임차인분들은 영업을 못한다 그러고 그거에 대해서 배상도 해줘야 되고 너무 복잡하게 들어가니까 저는 누수가 크지 않나.
저는 근데 요번 건은 6개월이라는 게 전제가 있잖아요. 이게 매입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얼마나 이게 억울하실 거예요. 만약에 누수 같은 경우에는 저는 매도인과 임차인과 인터뷰를 다 진행할 것 같아요. 어디서 어떻게 언제부터 발생을 했는지, 그런 다음에 히스토리를 다 모아서 합의점을 좀 찾아서 내 비용을 좀 최소화하고 그쪽에도 좀 어느 정도 합의점을 찾아서 임차인과도 합의를 해서 해결을 해보지 않을까. 미납보단 저는 그게 스트레스가 덜할 것 같아요.
대출을 받고 사잖아, 건물을 살 때. 근데 임대인이 됐는데 임대료를 받아본 적이 없는 거야. 그러고 하니까.
근데 이게 진짜 둘 다 좀 약간 좀 이런 얘기 하긴 한데 진짜 둘 다 그냥 똥치는 난국이에요.
그냥 더럽다 더러워. 네, 둘 다 극단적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의견은 또 궁금하긴 합니다.
예.
뭐가 나을지.
그래서 좀 그쵸. 그래서
아무튼 뭐 둘 다 답도 없는 <laughs> 얘기이기 때문에. 네.
이러셔서는 안 됩니다.
네, 그냥 결론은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결론 한번 내주시죠, 때. <laughs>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주제입니다. 어떤 거예요?
저는 펜션으로 하겠습니다.
펜션? 내가 운영을 해야 돼.
저도 펜션 1,000만 원으로 하겠습니다.
펜션 1,000만 원?
저는 당연히 1,000만 원이죠.
아, 진짜? 나는 꼬마빌딩. 어?
이거 뭐 설정이에요? 그냥 반대편으로 가기 위한?
난 진짜 운영을 할 자신이 없어.
아니 그게 아니라 75이요. 75이요. 75.
운영할 수 있지. 물론 할 수 있지. 은퇴하고 나서 하신 분도 계시고 하는데 이제 난 이제 좀 약간 편하게 살고 싶다 이거지.
아, 근데 150으로 편하게 살 수 있을까요?
꼬마 빌딩을 사놓으면 얘도 가치가 올라가잖아. 잘 샀단 가정하에 시세 차익도 올라가는 가정하에 150을 받는.
이야, 이거 저는 그 생각했거든요. 펜션에서 1,000만 원을 들어오잖아요. 이 돈을 계속 모아가지고 나중에 이거 담보랑 같이 해서 꼬마 빌딩 하나 사도 되겠다.
근데 그것도 생각을 해야 돼. 너가 이 1,000만 원씩 벌어서 꼬마 빌딩을 살 때쯤은 그 5억짜리 빌딩은 금액이 올라가 있지.
아, 선생님 잘 봐요. 5억짜리 건물은 정말 많이 올라도 한계점이 있다라 생각을 해요.
그래도 7억은 될 거 아니야.
그래서 7억이 되더라도 이게 제가 말하는 한계점은 이게 2년이 돼도 14억, 20억까지 올라가기에는 꼬마 빌딩 힘들다 이거지.
그러면 1년 더 일해야 돼. 아, 그죠. 5억짜리가 이제 10억 가긴 힘들지만 7억 될 수 있잖아.
그렇게까지 힘드니까. 근데 잘 봐세요. 근데 여기는 매달 딱 운영하면서.
아니 매달 예약 받고 막 아침에 막 청소하고 막 삼겹살 주워가지고 쓰레기 치우고 종량제봉투 나누고 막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뭐 그런 걸 매일 해야 되는데
네. <laughs> 네. 쌤, 제 친구도 실제로 펜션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나이가 30대시니까 우리 <laughs> 아, 그렇지.
아, 잠깐, 잠깐, 일단 우리 둘의 너무 논쟁이니까 우리 과장님들의 의견 한번, 팀장이랑 과장님 의견 한번 들어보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금액이 10배 차이 나는데 <laughs> 좀 힘들어도 삼겹살 먹을 거 소고기 먹으면 되잖아요.
왜?
저는 오히려 재밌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 노년에 펜션을 운영을 하면서 순수익이 1,000만 원씩 따박따박 들어온다라고 하면
아, 왜냐면 진짜 이런 생각이. 맞아요, 쌤. 물 좋고 공기 좋은 곳에서 75이니까.
강아지도 키우고.
고양이 사료도 주고.
난 개인적으로
<laughs> 고양이 사료도 주고.
약간 시골, 강, 산 이런 거를 한 번씩 가는 건 좋지만 맨날 거기 있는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난 도시를 좋아해.
물론 그럴 수 있겠지만 저희가 아직 그 나이가 안 돼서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꼬마 빌딩을 사는 이유는 이 건물을 저희가 사고 팔고 해서 더 큰 건물을 사기 위함의 발판 중에 하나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내가 75이 돼서 이 꼬마 빌딩을 찾기도 어려워요.
아니지, 얼마나 많이 계시는데.
아, 근데 그래도 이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건물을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지.
건물 찾기가 쉽겠어? 펜션 운영하는 게 쉽겠어?
네, 그 펜션 운영은 알바생들도 있어요. 나 혼자 가가지고 고기도 구워주고 장작도 패고 뭐 이러진 않지. 예?
근데 그 피로도의 경중을 따지면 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어차피 피곤한 거 다 따져보고 꼬마 빌딩도 아까 말한 것처럼 누수 생기면 봐줘야 되고
<laughs> 맞네.
아, 또 우수가 또 나와?
미화 청소해줘야 되고 계산서 발행해줘야 되고 똑같은 짓을 할 거면 펜션이 낫다 이거죠.
네. 임대료 미납되면 어떡해. 제 생각에도 수익적으로 봤을 때도 한 1,000만 원이랑 150만 원은 물론 시세 차이가 있을 수 있어. 근데 난 그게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아니 근데 이게 약간 오해를 하고 있는 게 내가 꼬마 빌딩만 사놓고 아무것도 안 하진 않아. 펜션을 사업하고 있지만 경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도 할 수 있고 내 수익도 있으면서 얘가 나오면 또 한 300, 400 나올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살짝 좀 애매한 게 뭐냐면 펜션 사업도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일만 하진 않아요. 펜션 사업이 진짜 예약도 받는 것도 그냥 평일날에 가겠어요? 주말에만 조금 이렇게 바쁘고, 물론 힘든다는 전제가 있지만 그것도 저는 펜션 사업도 이렇게 편하게 하면서 할 수 있다고 생각도 하고, 그리고 건물도 생각해보면 나쁘진 않아. 꼬마빌딩 좋은 건물 있으면 나쁘지 않은데, 근데 그거를 저는 그게 스트레스인 거지.
목 좋은 자리.
이거를 내가 어쨌든 간에 나중에 매각할 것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를 뭐 나중에 자산이라는 걸 좀 불려야지 그 맛이 있잖아요. 꼬마 빌딩은 불려야 제맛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매각하고 나서 다른 좋은 걸 사야죠 또. 그래서 이거를 한정적으로 가질 수 없으니까. 근데 이 펜션 사업 같은 경우도 옆 지역에다가 또 다른 펜션 또 설치하고 또 다른 펜션 설치해서 점점 수익도 늘어나고.
저는 살짝 얘기하다 보니까 이쪽에 솔깃해졌어요.
<laughs>
아, 그래?
왜냐면 저희 그 헬스장 할아버지 있잖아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자산도 어느 정도 일구시고 압구정 로데오에서 술집을 운영하세요. 매일 운동하시고 건물도 있으시고 차 다 있으세요. 근데 이제 굳이 그 술집 운영하시는 거는 젊은 친구들이랑 좋은 에너지를 느끼고 싶고 젊게 살고 싶다. 그분이 딱 떠오르시는 거예요. 그럼 산속에 맨날 있어서 사람들 접대하다 보면 많이 늙겠구나, 피곤하겠구나.
원래 이제 젊을 때는 시골로 가고 들수록 도심으로 와야 된다고 했어. 왜냐면 병원이나 이런 게 기반 시설이 잘 있는 곳으로 와야 되니까.
근데 일단 빵이 진짜 맛있다. 그냥 빵 한번 드세요, 빵 한번.
아, 그래? 그러니까.
저는 이 말도 피디한테 들으니까 괜찮다 생각하는데 시골에서 내려놓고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지금도 치열하잖아요, 저희. 그거를 조금 내려놓고 싶다는 생각해요. 과장님은 어때요?
저는 그냥 이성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1,000만 원이라고 했을 때 도심으로 오고 싶다 하면 청소도 아주머니들이 해주시고 부르는데 얼마 안 하거든요. 제 친구 중에서도 에어비앤비랑 펜션 운영하는 친구가 있어서 아는데 청소도 비용 얼마 안 하고 주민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비용 처리한 다음에 나가서 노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야, 오늘 주제가 좀 팽팽하다, 조금.
4명만 해도 이렇게 의견이 갈리는데 구독자분들이 판단을 하시겠죠.
예, 와, 진짜 팽팽하네.
근데 구독자분들 중에서 펜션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또 나름대로 이제 꼬마 빌딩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건데 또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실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궁금한 것 같아요. 예.
네네. 이 주제의 결론은 내가 좀 시골을 좋아하고 야외를 좋아하고 하면은 펜션 하는 거고, 도시를 좋아하면 꼬마 빌딩을 하는 게 나는 맞지 않나.
네, 저희가 근데 이거를 펜션 운영이나 이런 걸 쉽게 생각을 한 거는 아니고 이런 부분에서 저희도 좀 재밌게 풀려고 하는 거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생각을 좀 자유롭게 좀 써주시면 진짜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치, 그치. 네네.
네.
네네. 그럼 우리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여기서 하고 이제 저희가 또 주제를 이제 커뮤니티에 올릴 거니까 이걸 한번 여러분들이 이런 의견을 토론해 주셨으면 좋겠다 댓글만 좀 달려주시면은 저희가 열심히 한번
여러분들의 참여와 관심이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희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